Let's go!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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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오셈, 빨리 나오셈. 안 되겠는데, 이건? 전기 맞겠다. 설마. 헐, wow! This is 유튜브. 그래, 이게 유튜브지. Good. 마, 이 새끼야, 이게 유튜브다. 살짝 이런 느낌. 시추인가? 이걸 봤네. 근데 이거 제 입장에서도 좀 이해 안 될 것 같긴 함. 어이구야. Nice. Wow. 살인마 상태에 있어. There is a fucking sip amazing. 미친놈인가요? 오, 씨발. 야광 공룡이다. 존나 무섭다. 런 쳐야 되겠네요. 심장소리 존나 안 들리는 세팅으로 쳐가지고 왔네. 그죠? 또 지랄하려고 저것도 가져왔나 보네. He is crazy. 오케이. 허허. 아, 전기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슈, 나만 아니면 되죠. 슈. 자, 이거 돌리고 저거 돌립시다. 아, 근데 사실 저거 돌리는 게 조금 더 좋은데 고민되네요. 이거 돌리러 갑시다. 야, 언덕 방향이 조금 좀 살짝 좀 거시기해요 이게. 아깝잖아요. 그리고 좀 돌리는 거 이거. 아까 그 클로드 일로 와가지고 쳐돌리지도 않네. 씹새. 설마 그러지 마라. 아, 처음이 좀 꼬였는데 이거 작집을 쳐돌리고 있네. 아, 이 새끼 이거 꺼져라 그냥. 아니 미친 새끼가 여섯 지랄이네 자꾸. 아, 나놈 씨발 새끼 진짜.
뭔데? 아, 이거 해놨네. 제발 몸값 쓰지 마라. 부탁할게. 야, 자 몸값 이거 반칙 아님? 그 반칙을 저지르지 않았군. 씨발 걸렸다 이거. 이거 뛰자. 가라 제발 오지마라. 왜 일로 오는데? 아, 이 새끼 또 지랄하러 왔네. 씨발 진짜 미친 새끼 이거. 오 씨발. 그냥 가자. 그냥 가기에 장인 님들. 그냥 가버림 난. 나이스. 슈. 그냥 꺼지라고 미친 새끼야. 되겠냐고. 좋지. 내 결코 걸려버렸네. 이거 돌리는 거 좋아요. 저 안 살립니다 저는. 왔다. 와, 씨, 이거 코에 코딱지 많이 차가지고 나는 숨소리 딱 들렸음. 야, 코 좀 파라 좀. 더러운 새끼야. 빨리 넘어야 돼. 하고 맞겠냐고 이 코딱지 새끼야. 씨발. 너희 닫기를. 일단 내려. 지금 안 내리면 내릴 시간 없다. 예? 그냥 가 씨발. 그렇지. 와, 뭐하셈 진짜. 아니, 코 정리를 좀 해라.
시반바 새끼야, 콧대까리가 존나 많잖아. 코 정리를 좀 하라고. 콧대까리 정리도 안 하나? 설마 나임? 알겠지? 우와, 싱하와우. 뭐야, 이거 진짜잖아. 야, 나가자 이제. 한방 아니잖아 이거. 헤헤헤, come come come. 타타타타타타타 새끼야. 타타 새끼야. 타타 새끼야. 아이, 절대 안 맞지. <laughs> 미친 새끼. 가자. 아, 뭐 이 정도는 뭐. 이 살인마는 귀여워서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그 두더지 모드가 되는 게 정말 귀엽습니다. 그래서 얘가 성능은 좋지만 그래도 뭐 합리적이기 때문에 얘는 나름, 예. 그 이게 비둘기가 되었을 때도 뭐 생존자가 잘 안 보이는 것도 있고, 예. 불기둥 맞추기도 사실 조금 빡세기도 하고, 저는 지금 진짜 딱 강하면서 적당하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전 얘가 세긴 센데. 아, 깜짝이야. 씨발, 불기둥 차징 충전 샷인 줄 알았네. 씨발. 아, 스텔스 한번 할 수 있었을라나. 좀요. 감사합니다. 안 맞는 건데 미안해요. 저거 돌려야 된다. 저거를 찾구나. 이 근처에 두더지가 돌아다닌다는 거래. 그러면 두더지 씨발 여기 있다. 두더지 조심해야 돼. 두더지 일로 올 것 같은데? 있다. 이거 두더지 절로 갔다. 이거 반드시 돌려야 됩니다. 와, 폭탄 달았다. 설마. 빨리 빨리 빨리. 아이, 아니 버스 역 찾던 건 예상 못했음? 슛! 잘한다.
아, 올라갈 거야 바로. 아, 가주세요 그냥. 아, 씨발 그냥 가세요 그냥. 니마 진짜 제발요. 아, 우시 씨발 이러고 싶습니까 니마 진짜로. 제발. 와, 이런 씨. 아니 이게 왜? 예? 아, 지랄하러 온다 또. 지랄하러 와 씨발아. 여기 계속 묶어두자. 아, 저 새끼 있다 저기. 오 씨발. 오, 오 개새끼. 야야야야야야 야. 중지. 씨발 설마. 아! <laughs> 저 뭐하노 저거. 아유 휘발 새끼야 임마. 씨발 그게 맞나? 그렇게 하는 게 맞아? 그렇게 하면 생존자를 죽일 수 있어? 씨발? 아니 씨발 어딨는데요 이거 대체. 아, 수 안녕하세요. 하이루. 어 씨발! 아 이게 아니 이게 왜 늦게 넘어지지? 아 이거 조금만 더 움직였으면은 됐는데, 이거 내가 뒤를 봤으면은 됐을 수도 있겠다. 아마 뭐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 그걸 이제 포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니마. 예, 큰 집 돌리고 그리고 여기 거 돌리면 되겠네요. 그거는 이제 못 돌립니다 니마. 예, 축하하고요 니마. 그 폭탄 터진 거. 얘는 일로 올 수가 없어. 이건 이제 일로 오면은 쟤는 그냥 무조건 올킬을 못하는 거라. 저 새끼 저 발전기 지키려고 지금 난리 났잖아요. 거의 영국 근위병급이잖아. 쟤는 저걸 이제 포기할 수가 없어 그냥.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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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매우 good. 굉장히 good. 싱하와 살리고요.
조용한 거 보니까 또 비둘기 모드로 변신해서도 개... 오케이. 나가자. 싫으면 니 혼자 해라. 나는 안 한다. 잠깐만. 씨발 뭐야 이거. 설마 귀님? 맞네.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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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하기 존나 싫다. 아, 아, 얘가 대처만 할 수 있으면 되게 재밌는 살인마거든요, 사실. 아, 근데 얘들 다 퍼주니까 이게 너무 힘듦. 아니, 그냥 애들 대처를 할 줄 모르잖아. 그런가 비슷하지 않나? 다 이런 새끼들밖에 없지 뭐 게임하면 요즘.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게임을 못할 수 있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사람이잖아, 사람. 이, 아니 이게 이 그 뭐야 이 뭔가 이 limit를 벗어난 것 같은데. 아, 이상하게 이 사람, 사람들이 이것만 하면 애들 좀 고장나더라고. <laughs> 나는 난 이유를 모르겠어. 아니 아니 근데 지금 데바데는 조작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가 이 조작이 중요했으면 내가 말을 안 하지. 예. 아, 기본적인 판단이 너무 좀 썩창임. 설마. Good. 아, 절대 가지마 그냥 씨발.
이거 로비에 여기 뜰에 발전기 있나 보다. 이 새끼 여기 존나 자주 가네. 아, 저 씨발 어떻게 돌리노? 꺼져라 이 새끼야. 꼬라지 보기 싫다. 니가 해라 이 개새끼야. 치료하면 뭐하노? 또 진짜 오 초 만에 쳐맞아준. 제가 가서 니 콤사기 쳐박해서 내 안 보이는데 치료해라. 니 치료하는 거 꼬라지 보기 싫다. 꺼져라. 아, 지리네 그냥. 아유 씨발 그냥 안방까지 들어오라 해라. 문 열어두고 살인마님 저희 집 들어오세요. 여기서 주무시고 가세요 이래라. 까지 땡기나? 땡길 텐데. 예? 그냥 가자. 원텐스 씨발 그냥. 안녕하세요. 이지를 하준 뭐하노? 또 치료하고 또 개 처맞고 그렇지 씨발 또 뒤지고. 대체 저 위치는 어떻게 알고 저기 가서 또 잡았고 저 새끼 또 왜 죽은 거야? 그냥 궁 끝날 때까지 좀 기다리면 될 것을 맨날 당했던 거 또 당하고 또 당하고 또 당하고 또 당하고 처맞고 궁 채워주고 또 처맞고 궁 채워주고 힐하고. 이 씨발 내가 봤을 때 돌고래랑 체스 뜨면 진다니까 이 새끼들 이거. 체스는 뭐야 씨발 오목도 개 처발리겠다. 대가리 주름을 씨발 무슨 스팀 다리미로 쳐폈나. 말되나 이게 얘들아? 난 말 안 된다 생각하거든? 힐은 니 혼자 하세요 씨. 좀 또 개 처맞아가지고 또 궁 또 존나 줄 거잖아 미친놈아. 아 이거 하나 뭐하노 이거 님들아. 나 봤나? 아 나 아니구나. 아 씨발 뒤진 뻔. 아니 왜 이렇게 잘 걸려? 아니 이거 난 살인마를 본 적이 없는데 거의 한, 한 번, 한 번 말고. <laughs> 눈 마주치면 죽는다니까? 아니 무슨 아마테라스야 그냥. 어. 어? 우와 하면 죽는다니까? 이거 우와 하면 내가 무슨 어? 아 사자우야. 푸스 로다인 줄 알겠다고 씨발. 이거 한 대 맞고 쟤한테 가자. 야, 씨발 따라가가지고 이 새끼 못 살리게 해야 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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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유도미사일 유도미사일.
이 새끼한테 가야 돼. 야, 야, 계속 가, 계속 가! 달려! 그렇지! 와! 아니, 이걸 못 깬다고? 그래. 가라. 걸어라. 간판하게. 아, 왜, 왜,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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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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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절대 안 맞잖아, 이러면. 씨발, 이거. 헤헤, 씨발아. 어? 안해.